아바타 뽑기 하는 것 같고요. 이야, 많이 모았는데. 자, 룸부터 가봅니다. 자, 불빛! 그렇지! 뭐야, 이거 뭐야? 자, 셋, 둘, 하나. 오케이, 희귀. 좋아. 가자! 불빛! 불빛! 까비. 야, 집중 이거 왜 이거를 해? 이거 껴야지. 본 게임은 이거야. 여덟 번의 기회. 어? 연출 생략 이거 씨. 일곱 번. 아, 여섯 번 남았는데. 아씨. 일단 불빛이 나야 돼. 제발. 네 번. 아, 세 번 남았다. 제발. 쓰리, 투, 원. 나이스! 드디어. 희귀 아니죠. 영웅 아니죠. 전설. 축손. 가자! 까비. 좋아. 두 번. 나이스! 바로! 바로! 연타예요. 아까도 여기서 나왔거든요. 연타일 때. 쓰리, 투, 원. 마지막. 가자! 까비. 뭐 안타깝게 뭐 합성이나 해보자. 오, 뭐 잘 주네요. 그래도 영웅 하나 나오면은 컬렉션이 차나요? 오, 그러네. 열 번. 여기서 세 개 이상. 세 개 이상. 좋아, 하나. 좋아, 둘. 하나만 더. 좋아, 셋. 넷. 열 개에서 네 개. 그렇지. 이게 확률이죠. 바로 그렇지, 하나. 컬렉션.
제발 가자. 쓰리, 투, 원, 빡! 좋아요. 한 번 더. 마지막. 쓰리, 투, 원. 나이스! 이게 바로 지노입니다. 결국에는 뽑아냅니다. 아, 어쌔신 거 없는 거, 중복 아닌 거 보유효과 올라갑니다. 컬렉션입니다. 아, 언제나 이렇게 패키지로 하나씩 가져갑니다. 저거를 가져가게 되면은 회피 이, 모든 데미지 일 퍼센트. 행운이가 돈을 막 엄청 많이 쓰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아마 입금됐을 건데 또 입금되니까 바로 또 패키지 질렀나 보네. 저것도 또 십일만 원 썼네.
어이가 없네.
야, 그래도 하나 가져갑니다. 나이스해. 희귀까지. 자, 희귀 하나만 더 있으면은 영웅 탈 것도 한번 도전이 가능하네요. 뭐냐 이거. 각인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. 오케이, 접속하고 행운이.